고린도 교회라든지 혹은 에베소, 빌립보 이 교회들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개척을 해서 세운 교회예요. 그렇죠? 자신의 영향력 안에 있는 그런 교회들이죠. 그런데 로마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로마 교회의 특징은 뭐냐면은 그냥 자생한 교회, 그냥 세워졌어요. 어느 날 보니까 세워지게 된 거예요. 물론 그렇게 세워지게 된 이유는 신학자들마다 조금씩 의견이 분분해요. 그런데 보통 공통적으로 말하는 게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사건을 보았던 사람들이 로마에 와서 그 사람들이 모이게 되고 그 모이게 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교회를 이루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복음을 전해가지고 개척을 한 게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모이게 된 교회. 지금 그런 교회에 지금 사도 바울이 사람을 한 명을 추천해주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로서도 부담이 될 거예요. 그러지 않겠습니까? 본인이 개척했던 교회, 고린도 교회에 사람을 추천하는 건 쉬운 일일 겁니다. 에베소 교회나 빌립보 교회나 이런 교회에 사람을 한 명 추천하는 거는 쉬운 일일 거예요. 그런데 자신과 어떻게 보면은 별로 상관이 없는 교회란 말이에요. 그런 교회에 지금 추천을 한다는 것은 그만큼 사도 바울이 이 사람에 대해서 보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추천하는 사도 바울 입장에서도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허튼 사람이 아니다 라는 거죠. 그럼 도대체 이 사람, 뵈뵈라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길래 이렇게 사도 바울의 추천을 받았는가? 이걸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재직이 가지고 있어야 할 자세는요, 이 뵈뵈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뵈뵈를 추천하는데 이 뵈뵈라는 이름, 여러분 모든 이름에는 뜻이 있습니다. 이름을 누가 지어주죠? 부모님이 지어주잖아요. 부모님이 자녀에게 이름을 지어줄 때 그냥 지어주지 않습니다. 개똥이, 새똥이 그냥 지어주지 않는 거예요. <laughs> 부모는요, 자녀의 미래를 걸고 이름을 지어주는 거예요. 너는 앞으로 이러이러한 사람이 되어라. 그래서 그 이름의 뜻이 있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한자를 기반으로 하는 우리나라 이름도 이름마다 다 뜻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름에 뜻이 있죠. 그리고 그 뜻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부모님이 염원을 담아가지고, 물론 말자 빼고, 말자가 왜 말자인가 봤더니 아들을 낳으려고 이제는 너로 끝!
딸은 이제 끝! 아들을 낳을 거야! 이러면서 말자. <laughs> 예전에는 그랬죠. 어찌되었든 이름을 지어줄 때는 부모의 염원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 이름으로 살아라. 그 이름대로 살아라. 그래서요, 부모님이 지어준 이름값을 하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름이 아름다운 사람일수록 이름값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 따라해 봅시다. 이름값 합시다. 이름값 합시다. 보통 처음은 다 잘 따라해. 근데 두 번째부터 잘 안 따라하더라고. 여러분, 점심 식사 맛있게들 하셨죠? 네. 식사들 다 하셨죠? 금식하신 분 안 계시죠? 자, 밥 먹었으면 뭐 해야 돼요? 밥값을 해라. <laughs> 밥을 먹었으면 밥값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 사람은요, 늙어가기 마련이에요. 그냥 시간이 내가 잡을래야 잡을 수 없어. 잡고 싶은데 잡히지도 않아. 그냥 흘러가는 세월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흘러가는 세월을 허투루 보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보내도 안 되는 거예요. 그 시간을 알차게 보내야 되는 거예요. 알차게. 내게 주어져 있는 그 시간, 얼마 남아있을지 알 수 없지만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은요, 그 시간을 알차게 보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나이값을 해야 된다. <laughs> 사람들 앞에 나이를 자랑할 게 없어요. 그 나이에 맞게 살지 못하면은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세 가지 값을 해야 되는 거예요. 부모님이 지어주신 이름값을 해야 되고, 잘 먹었으면 밥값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나이를 먹었으니 나이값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뵈뵈라는 이 여인은 이 이름이 포에보라는 헬라어 단어에서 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그 단어의 뜻이 뭐냐면은 빛나다라는 뜻이에요. 빛나다. 빛나는 이라는. 그러니까는 빛나는 삶을 살라고 부모가 그 이름을 지어준 거예요. 여러분이 생각할 때 빛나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정말 빛이 나는 그런 삶. 우리는 보통 생각할 때 이렇게 생각하죠. 남들보다 더 위에 있고, 남들보다 더 많이 있고, 많이 가지고, 그리고 남들을 이렇게 지시할 수 있고, 다룰 수 있는 어떤 위치에 올라가면, 그러면은 잘 된 거고, 그런 자리에 있을 때 빛난다고 생각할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빛나는 자리는 전혀 달라요. 세상 사람들은요, 상향식을 추구하죠. 밟고 올라가는 거, 경쟁해가지고 이기는 거. 그리스도인들은요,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거예요. 섬기는 거. 섬길 때 빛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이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빛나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자리에서도 섬길 때 빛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빛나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집사라는 직분, 이 집사라는 이 말의 어원이 어디서 왔는지 아시잖아요. 디아코노스, 하인이라는 뜻이에요. 하인. 시중 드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집사라는 직분이 시중 들고, 어떤 시중을 드느냐? 주인이 밥 먹는데 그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시중 드는 하인이란 말이에요. 주인이 물이 필요하면 물도 갖다 줘야 되고, 숟가락, 젓가락, 나이프, 포크, 필요한 것들을 옆에서 말하지 않아도 챙겨줄 수 있어야 돼요. 얼마나 눈치가 빨라야 하겠습니까? 눈치도 있어야 하고, 비유도 잘 맞춰줘야 되고, 필요한 것도 차곡차곡 준비해가지고 대령을 해야 되니, 예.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 바로 디아코노스, 하인. 그런데 그런 사람이 교회의 직분으로 집사라는 직분인 거예요. 집사만 그렇습니까? 권사도 마찬가지요. 장로도 마찬가지요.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실 때는 직분을 가지고 섬기라고 주신 거예요. 섬기라고. 교회를 섬기라고 주신 직분입니다. 교회를 돌보는 청지기로서. 그리고 그 섬기기 위해서는 자신을 낮춰야지만이 섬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을 낮추지 않으면 섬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위에서 군림하려고 하는 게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신을 낮춰야지만이 섬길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내가 성도를 섬긴다는 것, 그럼 그 성도보다 내가 더 낮아질 때 섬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뵈뵈라는 여인은요, 그렇게 섬긴 여인이에요. 자신을 낮추어서 섬긴 여인. 그렇다고 해서 사회적인 위치가 낮은 사람도 아닙니다. 여자잖아요. 여자의 몸으로 섬기는데 뭐라고 소개합니까? 이렇게 소개합니다. 2절에 보니까 그는 많은 사람을 도와주었고 그럽니다. 많은 사람을 도와줬다는 거예요. 여기서 돕는다라는 거는요, 물질로 도와주었다라는 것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물질로 도와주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물질이 있어야겠죠. 없는 살림에 어떻게 도와줄 수 있습니까? 있는 살림으로 도와주는 건데, 곳간에서 민심 난다고 하잖아요. 물질을 베풀어 주는 거예요. 많은 사람을 위해서 베풀었던 거예요. 한두 사람이 아니야. 수많은 사람들의 그 필요를 채워줬던 사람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는 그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모든 물질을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헌신한 사람이다 라고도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섬겼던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을 도와줄 수 있다. 이것은요, 도와줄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도와주기 위해서 그 마음을 내어놓았다라는 의미도 함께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어떤 사람이 섬길 수 있는 사람입니까? 주님 앞에 마음을 내어놓아야지 섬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주님 앞에 내어놓을 수 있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그러잖아요. 예수님 사역 당시에 그 예수님의 좌우편에 한 자리씩 차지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야고보와 요한. 엄마까지 동원해가지고 청탁을 넣잖아요. 주님께서 주님의 나라에 그 보좌에 앉으실 때 아들 둘 다 하나는 좌의정, 하나는 우의정 자리에다가 좀 주세요. 청탁하잖아요. 청탁. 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렇지 않다고 그러죠. 오히려 높아지기 위해서는 낮은 자리에서 섬겨야 된다고 얘기하잖아요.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그 사람이 결국에는 높은 사람이 될 거다 말합니다. 이 뵈뵈라는 여인은요, 많은 사람들을 섬긴 거예요. 도와준 거예요. 자신의 것을 자신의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것이기에 아낌없이 베풀고 나누고 도와줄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여인이기에 사도 바울이 추천할 수 있는 거죠. 많은 사람을 도와준다. 많은 사람을 도와줄 수 있었다는 것은 또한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의 그릇의 크기가 남달랐다. 그릇의 크기가 다른 겁니다. 여러분, 한 사람 도와줄 수 있어요? 두 사람 도와줄 수 있어요? 10사람? 글쎄. 20사람? 30사람? 숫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고민이 생기겠습니까? 안 생기겠습니까? 고민이 생기죠. 왜냐하면 나의 주머니는 한정되어 있는데 그거 어떻게 내가 다 도와줄 수 있습니까? 오죽하면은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구제는 나라님도 못한다고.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한계가. 그런데 이 여인은요, 자신의 한계를 깨뜨린 여인이에요. 그릇의 크기가 남달랐다, 이 정도가 아니에요. 그릇을 깬 거예요. 자신의 그릇을 깨고 나간 겁니다. 사람은 자기에게 있는 그릇 크기 그 이상 담기는 어려워요. 모든 사람의 그릇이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은 더 많은 사람들을 내 위에 채우기 위해서는 그 그릇조차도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이 여인은 자신의 그릇을 포기한 거예요. 그래서 헌신된 자가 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그릇의 크기가 얼마나입니까? 그 그릇의 크기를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 그릇의 크기를 내려놓는 순간 더 많은 이들을 섬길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에 대해서는 특별히 정말 특별한 존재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그냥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나는 그에게 신세를 많이 졌습니다. 신세를 많이 졌다 이렇게 하는데, 이러니까 별로 이렇게 탁 마음에 와닿진 않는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옛날 성경이 이런 부분은 조금 더 마음에 와닿게 되어 있죠. 신세를 졌다 그러는데 이 신세를 졌다라는 말은 헬라어 말로 이런 말입니다. 프로스타티스라는 말인데 보호자 또는 후원자라는 의미입니다. 보호자가 되고 후원자가 되어져. 그래서 옛날 성경은 그가 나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소개를 해요. 사도 바울이 자신의 보호자라고 소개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내 보호자라고 이야기할 정도니 얼마나 대단하겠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보아야 될 게 있어요. 알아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은 성도와 목회자의 관계예요. 목회자는 성도들의 영적인 보호자가 되어줍니다. 영적인 보호자, 영적인 후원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을 양육하고 훈련하고 세워가는 게 목회자의 직무죠, 직무. 당연히 해야 될 일이죠. 목회자인 저는 여러분의 영적인 보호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은 저의 물질적인 보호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헌신된 자이기 때문에 세상 직업을 가지고 있지 않잖아요. 여러분을 제가 영적인 보호자로, 여러분은 저의 물질적인 보호자로, 후원자로 함께 섬기는 거예요. 그게 바로 교회인 거예요. 사도 바울이 헌신하고 사도 바울이 그렇게 선교 여행을 다니면서 교회를 세워가며 그렇게 살 수 있었던 것은 사도 바울을 도와주는 후원자가 있었기 때문인 거예요. 뵈뵈와 같은, 루디아와 같은 후원자들에 의해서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래 재직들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따라하세요, 재직들. 나는 목사님의 물질적인 후원자이다. 그게 정답이에요. 재직이 세워진 이유예요. 교회를 더 섬기기 위해서, 세우기 위해서. 그런데 목사님의 목회를 돕기 위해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이야기를 하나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완도 있을 때, 완도 이야기 하면은 이야기할 게 많아. 근데 그 중에 이제 권사님 한 분이 계세요. 식당을 하시는 권사님인데 이 말씀을 듣고 권사님이 마음에 참 감동을 많이 받으셔가지고 저에게 항상 그 얘기를 해요. 제가 목사님의 보호자인데요. 그래. 제가 목사님의 보호자인데요. 뭐만 했다면 제가 목사님의 보호자인데요. 제가 할게요.
모든 일을 그냥 권사님이 앞장서서 하셔. 앞장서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똑같은 말씀을 들어도요, 어떤 사람은요, 그 말씀을 가지고 내가 목사님의 보호자가 될 겁니다. 그러고 앞장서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요, 또 이 말씀 듣고 시험 들어가지고 무슨 목사님이 도대체 얼마나 우리를 긁어가려고. <laughs> 걱정하지 마요. 여러분이 막 봉헌 많이 한다고 해서 제 지갑이 두툼해지는 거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감사한 것은 그 권사님이 간증할 게 있고 또 간증을 어디 가서 하셨더라고. 그러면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목사님의 보호자가 되니까 야, 세상 부러울 게 없더라. 대본 사람만 알아요. 대본 사람. 근데 제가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여러분, 저의 보호자가 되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소리가 별로 탐탁치 않네? 이쪽 소리가 더 작았어. 사람 숫자가 작아서 그런 거지? <laughs> 목사님의 보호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재직. 재직은요, 재직은 그게 맞는 거예요. 그게 옳은 일이에요. 무엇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사역을 위해서. 목사님의 동역자로서, 후원자로서, 보호자로서. 목사는 여러분을 위한 영적인 후원자로서, 보호자로서 함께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할 때 교회는요, 부흥할 수밖에 없고 성장할 수밖에 없고 안 될 수 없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 안 될 수 없는 교회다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아멘 하시잖아요. <laughs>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직분을 주어 세우심은 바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함이고, 그리고 그 교회를 위하는 가장 1번. 어떻게 보면은 목사는 제일 연약할 수밖에 없어요. 교회 안에서. 약할 수밖에 없어요. 돈에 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의 유혹에 약할 수밖에 없어요. 세상 풍파 가운데 휘둘리지 않도록 성도들이 꽁꽁 보호해 주는 거예요. 둘러싸 보호해 주는 거예요. 울타리가 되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그 교회 안에서 목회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목회를 통해서 또 우리 성도들이 울타리를 쳐준 성도들을 더욱더 훈련하고 강건하게 만들어서 울타리에서 담으로 세워가는 거예요. 그러한 은혜가 우리 교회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복이 되고, 서로가 서로에게 덕이 되고, 서로가 서로에게 보호자가 되고. 아멘을 안 하네. <laughs> 서로가 서로에게 <laughs> 서로가 서로에게, 한쪽만이 아니야, 한쪽만이 아니야. 서로가 서로에게 후원자가 되고 보호자가 되는 그러한 우리 신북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